와칸다 forever.
와칸다 forever.
레저씨 forever!
안녕하십니까 레고 깡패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변장을 하고 나왔는데요. 아 진짜 멋있죠?
네.
블랙팬서로 변장하고 나왔는데 어, 마피아님 어떠세요 오늘 제 모습?
어, 오늘 뭐 코스프레를 제대로 하셨는데요. 아, 멋있습니다.
어우, 날렵하고 너무 멋집니다.
어, 좀 계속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 이거 뭐야 지금 이거 비브라늄 비브라늄 목인가요?
네.
뭐 이상한데? 이거 왜 안 꽂혀?
아니, 아니, 안 맞아.
헐 아니 이 코딱지만한 거 보고 이게 조립이 돼요?
어, 진짜 안 맞네.
아무튼 저기 안 되면 집에 못 가니까 똑바로 하세요. CCTV 켜놓을 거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블랙팬서 제품을 가지고 랜섬 펌?
펜?
랜섬 펜?
펜.
음, 하여튼 FERN.
아 근데 이 해외 창작가분께서 이렇게 얼터 창작을 한 거를 실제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 와 이거 저희가 셋이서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 시간이?
하루 꼬박 했던 것 같습니다.
야 이 설명서를 PDF로 받았거든요? 하나당 60, 70메가?
어, 66메가.
60메가.
네.
야 근데 이거를 저희가 이제 1, 2, 3번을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정했는데 <laughs> 마피아님께서 제일 적은 요 머리 당첨돼가지고
아, 저, 저는 1번, 1, 어, 제가 운이 좋게 머리를 해가지고, 어, 1번.
공방 끝나고 또라이님이 2번을 했는데 이 몸뚱아리에 걸려가지고 아주 그냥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아,
뭐 이상한데? 이거 왜 안 꽂혀?
아니, 아니, 안 맞아.
실제로 만들어 놓고 보니까 SNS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멋있습니다.
네.
이거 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거의 그냥 진짜 같아요, 진짜 같아.
너무 멋있어요.
어떻게 여기에서 어떻게 여기에서 이게 된 거야?
정말 황골탈퇴입니다.
환골탈태, 환골탈태.
어.
어, 상반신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뭐 뭐라 그래야 돼? 우리가 그냥 와 멋있다 이런 게 아니라 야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안 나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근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그렇고, 어, 그렇고, 어.
보셨는데요?
왜 부심이래.
아, 이게 쉽지 않아, 여러분. 아. 자, 이거 이제 저희가 조립하면서 한번 느꼈던 점을 하나씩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남는 부품 별로 없어.
스티커 남았고,
네, 요거 이제 요만큼이에요.
한 50piece 정도?
음, 거의 다 썼다는 얘기거든요.
아, 2960개에서 2900개 정도 쓴 것 같다.
소유했다.
대단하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마피아님께서 이제 헤드를 조립하셨는데, 한번 감상 좀 말씀해 주세요.
네. 헤드만 제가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오, 오,
이렇게, 어, 보시면은, 일단 군더더기가 없어요.
참신용인가요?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왔고, 요 흑표범, 이렇게,
어.
오.
이렇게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저는 비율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그렇죠? 곡선 같은 거 진짜 잘 살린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안에서 다 물리더라고요.
아, 내구성도 좋다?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야, 이거 뭐, 비교가 안 돼, 솔직히.
좀, 원작은 좀 약간 <laughs> 어벙벙한 약간 느낌이 있는데,
이 레고 디자이너가 이 제품 봤겠죠?
아니, 얘는 코스프레 하다 나왔는데, 대충 만들어 쓰고 나온 것 같고, 눈매 봐봐, 이런 거.
어,
그죠? 라인 같은 게 디테일이 다릅니다. 근데 내구성까지 좋다?
그렇죠. 내, 내구성, 내구
야, 이거 사기야, 사기.
몸체
네.
음,
또라니께서 좀 주로 만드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그렇죠.
조립한 후에는 괜찮은데 조립하면서는
예, 예.
음.
솔직히 내구성은 몸체는 조금 떨어집니다. 속에 이 공중분양 분해를
공중 분양?
공중 분야?
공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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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힘을
공중, 뭐, 집 분양, 분양해요?
아.
주다 보면 똑똑똑 내구성이 좀 떨어집니다.
완벽하게 조립되기 전까지는 이제 뭐 스터드 하나, 두 개, 이거 의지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그렇죠. 예.
네.
마지막에 이제 완, 네네.
세컨 모델들이 그런 부분이 좀 많아요. 이제 한정된 브릭을 사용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이제 브릭을 많이 채우지 못하고 조립을 하게 돼요.
전문용어로 이제 골다공증.
브릭이 여유가 있는 분들은 거기를 채우면서 한다면은 내구성도 강해지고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야, 팔 저 조립하면서 놀랐어요. 이 인체의 약간 이 미묘한 각도 틀어짐들을 전부 표현해가지고 보시면 되게 섬세한 게 이 오른쪽 팔은 90도가 돼가지고 그냥 고정을 해버리고 이 왼쪽 팔은 살짝 이제 틀을 수 있게 해가지고
음,
네.
와칸다 포에버 자세를 할 수 있게끔.
그렇죠. 와칸다 포에버. 이게 아무래도 얹어줘야 되니까 약간 각도를 그 달리해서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섬세한 것까지 신경 썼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아니 거의 이 정도면 솔직히 뭐 그냥 알파고야 챗GPT야 말만 통하면 한번 저기 어?
그렇죠. 그렇죠.
레저씨들 모셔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비행기표 제공됩니까?
아니야.
숙박까지 제공해준다면
아, 인스타로 메시지를 보냈는데 대답이 없더라.
네. 익시? 익시?
일시?
익식당해서?
<laughs> 어, 답변이 없어.
레저씨들이 또 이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전편에서 살까요 말까요 했었는데 둘, 둘 다 안 산다.
음. 그쵸. 제 값에는 아무도 안 산다.
네, 못 산다.
그렇죠.
어.
예.
근데 만약에 이제 50% 해가지고 이 창제품을 구매한다.
어, 그럼 무조건 사죠.
무조건 산다?
무조건 산다. 어, 무조건 산다.
무조건 산다.
표현들이 근육이라든가 뭐 이런 표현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니, 부품을 이렇게 남기지 않고 정확하게 어떻게 계산해서 이렇게 했을까?
컴퓨터로 디지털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부품도 다 계산을 하고 여기에 어떻게 들어갈 건지 이런 부분들을 아주 미묘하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추측인데 블랙팬서가 2022년에 나온 거야. 그러면은 이분이 지금 3년 동안 이걸 연구해서 한 거 아니야?
그래서 3년 투자해서 이 정도 결과물이 나온다면 네, 정말 아깝지 않은 시간일 것
그죠?
음.
같습니다.
충분한 값어치가 있다.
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이제 조립 설명서를 PDF로 보면서 해본 결과 추천해주고 싶진 않아요.
레고를 많이 조립하신 분들도 약간 난해한 조립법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어.
이 여기 이제 팔을 저희 몸체에다가 결합하는 부분에서 약간 그 테크닉 구멍이라든가 좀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
어. 예.
설명서에는 좀 이제 표현을 잘 해주긴 했는데 아무래도 조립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거 어디다 꼽지?
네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품이 한정되다 보니까 뭐 꽂으시면서 어 이게 조립이 되나?
음. 그렇죠.
이런 느낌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부품이 전부 검은색이잖아.
어 맞아요.
이게 제품이 워낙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플레이트가 뭐 예를 들어 12, 14, 16 막 이렇게 칸칸이 있다 보니까 이야.
음.
분수가 장난이 아니네. 아, 그래도 헷갈리지 말라고 보라색 같은 게 들어있네. 예를 들어 초반에 실수했다? 진짜 낭패 보는 거야.
그, 아우,
다시 뜯어야 합니다.
아, 여기 몸을 반을 만들었는데, 아, 뭐가 잘못된 거야.
어, 음, 맞아.
그래가지고 다 뜯고 다시 했어요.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언제 다 조립할 거야, 이거? 이 베이스랑 몸체, 특별한 키가 있습니다.
숨겨진 키.
아니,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리고
일단, 네, 이제는 분리할 수 있다.
이제는 분리할 수 있다? 오!
이렇게, 이렇게.
와.
요게 이제 들어가면서 상체랑 받침대가 고정이 되는 거죠.
음. 아, 기가 막힙니다. 이게 딱 들어가잖아요? 분해가 안 돼. 이게 들어도 딱 고정이 돼 있는 거야.
네.
근데 실수했을 경우 저렇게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배가 갑자기 푹 튀
어, 이렇게 딱 꽂으면 네, 딱 마감, 마감되게.
야, 이거 봐봐. 빈틈이 없어. 하, 진짜 잘해. 어떻게 이렇게 할까? 개인적으로는 밑에도 조금 타일 같은 걸 좀 보강을 하고, 얼마 정도 들까?
그렇죠.
한 2, 3만 원이면 될까?
그렇죠. 한 1, 2만 원?
음.
2, 3만 원?
이 타일로 좀 보강을 하시면 훨씬 더 이제 전시 효과가 날 것 같다.
어, 그렇죠. 어, 부품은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브리게드 네,
브리게드? 브리게드에 요새 저기 제- 부품들 엄청 많이 추가됐죠?
많이 추가됐습니다.
하루 종일 그냥 부품만 정리하고 넣고 있어요, 여러분.
네,
브리게드에서 저기 추가 타일 같은 거 구매하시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음새 부분 이거 신경 쓰시는 분도 있고 안 쓰시는 분도 있는데 어쨌거나 제한되다 보니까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이
음, 아, 그치.
아.
색깔이 좀 노출이 되죠.
네 노출이 됩니다.
요런데 뭐 요런 부분?
어, 그렇죠.
어, 그러네.
네.
이거 막아야겠네.
근데 저는 이제 신경을 좀 쓰는 편인데 요거를 블랙으로 조금 해준다면
아.
어, 요런 데다가 이제 1 곱하기 2 플레이트를 하나,
더 간지가
음.
블랙을 넣어주고 네.
어, 벌, 블랙을 넣어주면,
네.
내구성도 좋고.
어, 싹 가려지죠.
특히 이 어깨 부분이 좀 노출이 좀 많이 되는 것
그렇죠, 그렇죠.
음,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에가 이렇게 보이는 부분을 검은색으로 보강하면 좋겠다라는 의견 주셨고.
네.
구동 부분을 한번 볼까요? 손가락.
손가락 관절까지.
어, 손, 손가락이 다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쫙 피면 다섯 손가락이 다 펴지고, 요 손목도,
오, 오,
이야, 오, 손목 움직여.
어,
손목까지.
미쳤어.
손목, 손목.
어깨도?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깨는 틀면, 틀면 틀면, 어, 부서집니다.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그래? 어깨춤 추게 하면 부셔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포즈를 좀 취할 수 있어요.
음.
야,
혹시 헤드도 구동이
이렇게 손목.
헤드, 헤드 까딱까딱.
되나요? 까딱까딱 되나요?
헤드는 분해됩니다.
헤드 분해가 돼.
아.
분해, 분해됩니다.
제품은 이거 안 되잖아. 이거 까딱까딱도 안 되잖아.
손가락은
손으로, 손가락은
아니,
되는데, 네.
움직여요.
팔목만, 팔목 안 움직이잖아.
네.
그건 안 움직여요.
아, 각성해야 돼, 각성해야 돼. 아, 근데 랜섬펀님께서 만든 이 블랙팬서 창작품 저희가 실제로 조립을 해봤는데 뭐 그냥 멋있다는 말만큼은 뭐 그죠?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요거 이제 보시고 싶으시면 저희 브리게드에 전시되어 있으니까.
네. 오, 실물 보시고 싶으시면 브리게드로.
그렇죠. 네, 오셔서, 어, 이거 한번 보시고,
기념 촬영도 하시고,
어, 기념차, 어.
어, 또,
만져도, 만져도 보시고.
브리게드에 오셔가지고 블랙팬서 실제로 보시고 그 다음에
그렇죠.
네.
블랙팬서는 중고나라 가서 구매해요?
그거 알아서 이제, 네.
네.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지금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매물이 거의 없다.
아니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널려있지 않았어요?
그, 그렇죠.
중고는 뭐 10만 원.
아, 아니 저도 진짜 후회되는 게 예전에 당근에서 5만 원에 중고
네.
아,
나갔다고 했어요.
최저가가 5만 원까지 나왔더라고요.
진짜.
아 진짜 그거 살걸 너무 후회돼 진짜 이거 보고.
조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립 분류를 잘해야 된다. 저희는 그냥 막 까가지고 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예.
같아요.
헐.
이 랜섬펀님께서 설명서를 리브리커블
네.
네.
아,
이런 데 이제 올려놓으셨단 말이에요.
리브리커블이 이제 창작가분들이 설명서를 만들어 놓은 사이트예요. 설명서를 거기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페이팔로 결제를 하고 거기 찾아보시면 이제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는데
예. 그, 그렇죠.
네.
예.
네.
그렇죠.
2,900개 정도 되는 이 창작품 설명서를 단돈 17불. 야, 이걸 해놓고 17불 받는다? 그건 거의 무료 나눔이야. 그죠?
어, 맞아요.
진짜.
제가 만약에 이걸 <laughs> 3년 동안 해가지고 설명서 만들었다? 무조건 50불에 팔 것 같아. 이거.
전 안 팔 것 같습니다.
안 팔아? 아, 팔아야지 억울하잖아요.
아, 전 저만 갖고 있어.
욕, 욕심지.
약만 올린다.
<laughs> 나만 갖고 있어. 비교적 저렴한
맞아요.
합리적인 광고.
우리나라 해가지고 한 지금 한 23,000원, 22,000원 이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 만약에 집에 이제 블랙팬서 제품 있으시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성인 남성 셋이서 하루를 꼬박 해가지고 다 만들었잖아.
네. 아, 그렇죠.
요거를 누가 산다고 하면 이거 얼마 팔겠어요?
이거 안 팔 건데?
아, 이거 제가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팔게요. 안 판다고?
아, 그럼 줘야죠.
안 사줄 거.
그럼 줘야죠. 하여튼 여러분들 만들어 보시면 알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쉽지 않지만 만들어 놓고 결과물을 보면 네, 그 만족감은 정말 두 배입니다.
예.
그러고 보니까 또 하다 보니까 괘씸한 게 이 제품이 사실 6만 원인데
그렇죠.
이거를 왜 프린팅을 안 해주고 붙이기도 되게 어려워. 이거 보시면은 이게 타일이 커가지고 이거 붙이다 실패하면 난리 나는 거야 그냥.
예. 그, 그렇죠. 그리고 더 하나 더 아쉬운 거는 블랙핑, 블랙팬서 피규어를 하나 정도는 넣어주면 좋지 않았을까.
응.
제가 레고 사장이었으면 채드윅 보스만 형님 일반 모습 슈트만 입고 있는 거 엔드게임 버전 어, 엄마도 넣어주고 슈리도 옆에 넣어주고.
이 정도는 해야지 이게 팔리지. 어떻게 하나도 안 넣어줬어?
그러니까,
지난번 이제 제품을 보고 이 창작품까지 같이 조립을 해봤는데 조립하면서 좀 힘들긴 했지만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또 실물을 보니까 사진을 보는 것보다 훨씬 멋있었고 궁금하신 분들은 브리, 저기 브리게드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구경도
네. 음, 음, 네.
네, 언제든지 구경하고 오십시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구경하고 오라고요? 구경하러 오라고 해야지.
하러 오십시오.
이거 하러 오셔야지. 하여튼 오시면은 저희가 도움될 만한 팁, 꿀팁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가져와서 여기서 조립해도 됩니까?
응?
아, 그러면, 그러면 1박,
뭐 하는 거야?
아니, 세 명 필요하다고 하셨으니까.
아, 1박 2일 있어야 되는데?
어, 이 리뷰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레고 레고 레전드였습니다!
레스 골레스 레저씨들.